호신회를 세워주시고 지난 사십 년간 이만한 성장을 이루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고향을 같이 한 우리 장로님들 뜨거운 가슴으로 사랑을 나누며 먼저 하나님께 예배드리게 하시고 이 시간 정기 총회로 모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평화의 하나님, 특별히 유월 호국보훈의 달 함께 모이게 하셨사오니 애국, 애족의 마음을 담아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 먼저 우리가 하나 되게 하시고 세계 유일한 분단국 저 북녘 땅에도 복음을 전하는 사역자로 굳게 서서 우리 민족이 복음 안에서 평화적 통일을 이룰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기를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그래서 세계 속의 평화의 빛, 복음의 빛을 발하는 우리 민족이 되게 하옵소서. 복의 근원이 되신 하나님, 우리 호신회를 진리의 반석 위에 굳건히 세워주시고 주님의 복된 기관으로 이만한 성장을 이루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제사십 회 총회도 순서 순서를 하나님이 주관하셔서 주님 사랑으로 하나 되는 가운데 은혜가 충만한 총회, 하늘의 복이 넘치는 총회가 되게 하옵소서. 특별히 우리 호신회를 위해 헌신하신 역대 전 회장님들, 그리고 현 회장님과 앞으로 선출될 회장님, 임원님들, 그 수고의 손길, 손길을 위로해 주시고 그 수고가 하늘나라에 상달되도록 도와주셨기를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호신에 속한 우리 모든 장로님들에게도 영간에 강건하게 붙들어주시고 섬기시는 교회와 가정, 하시는 사역에 하나님 주신 크신 복이 충만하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